어떤 환경적인 변화가 생겨요. 예, 뭐 좋든 나쁘든 바뀝니다. 안녕하세요. 사주테라피 현암 김호진입니다. 얼마 전 구독자분의 요청으로 페이커 선수와 소드 선수의 사주 분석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많은 분들께서 재미있다고 이야기해 주셔서 정말 기뻤습니다. 자, 이번에도요, 그 페이커 선수 사주 영상에서 김태훈님께서 댓글로 요청해 주셨습니다. SKT T1 감독이신 김정균님의 사주를 한번 분석해보고 SKT T1 선수들의 사주도 요청하신 분들이 계신데요. 곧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터넷에 나와 있는 생년월일이 85년 12월 23일로 나와 있어요. 올해 35살입니다. 을축생 소띠죠. 원래 소띠생이 소가 열심히 일하잖아요, 평생. 그래서 소띠생들이 일복이 많다고 그래요. 그 다음에 태어난 달은 무자월입니다. 자월이니까 동짓달이니까 좀 추운 달에 태어났죠. 태어난 날이 병신일인데요. 이게 사주를 보다가 내가 이 병신일 그러면 막 웃어요. 그래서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그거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는 겁니다. e스포츠라는 직업은 이 손으로 이렇게 마우스하고 키보드를 열심히 치잖아요. 머리는 머리대로 돌아가고, 그러니까 머리가 돌아가는 거는 이 병이라는 글자, 그 다음에 계산하고 따지고 이런 거는 무, 그 다음에 축, 그 다음에 손재주는 을, 이런 글자들이 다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분은 e스포츠의 선수 또는 감독으로서의 재능은 사주에 들어가 있는 사주가 아니냐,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김정균 감독의 대운은 5살 단위로 변해요. 현재 올해가 35이기 때문에 올해 35이죠. 그래서 올해가 대운이 바뀐 해입니다. 2019년이 갑신대운으로 바뀐 겁니다. 그럼 이렇게 대운이 바뀔 때는 어떤 환경적인 변화가 생겨요. 예, 뭐 좋든 나쁘든 바뀝니다. 일단 이유는 e스포츠 선수로서는 좋은 운으로 봐야 됩니다. 일단은 왜 그러냐면 여기서 편인이라는 글자는 인기를 얻는 운, 그 다음에 이 사주가 병화뿔인데 갑목은 장작불이 들어오는 겁니다. 이게. 그래서 에너지가 들어오는 운이고, 그 다음에 편재가 들어오는 건 돈을 버는 운이죠. 그리고 뭐 결혼도 할 수 있는 운, 이렇게도 봐야죠. 35세 이후에서는 결혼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물론 그 전에는 여자친구는 있었겠죠. 35세 들어와서는 결혼을 할 수 있는 걸로 보고요. 그 다음에 이런 그 갑신 같은 운에서는 편인의 편재라는 운에서는요, 제가 조언을 하나 한다면 막힘없이 쭉 가는 운은 아닙니다. 뭔가 이렇게 신경이 쓰이고 스트레스 받는 일이 생기는데 이런 일을 피하면은 문제가 더 돼요. 그냥 문제가 생기면은 그냥 정면 해결, 즉석에서 그때그때 빨리빨리 피하지 말고 해결하려고 들면은 이게 다 해결이 되는 운입니다. 올해가 이제 거의 다 지나갔죠. 벌써 지금 11월인데 내년 거를 한번 볼까요? 내년 2020년하고 21년 이런 두 해는요. 특히 내년에는 굉장히 좋은 해입니다. 내년은 경자년은 편재의 정관이라는 운인데 돈과 명예가 함께하는 운입니다. 그리고 특히 이 자라는 글자가 이 신이라는 글자, 자라는 글자하고 합이 돼서 이렇게 두르는 운이에요. 그래서 돈과 명예를 얻을 수 있는 해가 내년이다. 그래서 내년은, 올해는 좀 뭐가 좀 2019년에는 상관편관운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뭔가 좀 부족하고 애는 썼으나 결과는 좀 미약하다 이렇게 볼 수는 있는데 2020년은 이제 올해에 부족했던 거를 그 이상으로 채울 수 있는 게 아니겠느냐 이렇게 보고요. 2021년도 굉장히 괜찮은 해입니다. 그래서 20년, 21년에는 굉장히 좋은 결과가 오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어요. 여기가 페이커 선수의 사주입니다. 갑신일주, 여기는 병신일주, 병자생, 을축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궁합을 보는 거는요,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일단 이 지지의 글자를 잘 봐야 됩니다. 김정균 감독님은 소띠고요. 페이커 선수는 쥐띠입니다. 그러면 축이라는 글자하고 자라는 글자는 자축 합이 됩니다. 띠궁합이 잘 맞는 거죠. 원래 4살 전후에 소띠하고 잘 맞는 거는 뱀띠, 닭띠, 그 다음에 쥐띠도 잘 맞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태어난 날이 참 중요한데요. 이 날. 이 신이라는 글자하고 진이라는 글자는 신자진 삼합입니다. 그러니까 이 두 분은 가장 중요한 띠와 태어난 날이 둘 다 합이 돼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그냥 두 사람이 그냥 찰떡궁합이 되는 거죠. 괜찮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병이라는 글자 입장에서는 이 갑이라는 글자가 목생화를 해주죠.
목생화. 그러니까 병일주는 이 김정균 감독은 조금 에너지가 부족한 편인데 갑이라는 글자가 에너지를 주고 있는 모습이 되는 겁니다. 이거는. 그 다음에 갑일주 입장에서는 이 금이라는 글자가 좀 필요한데 이 금이 또 이렇게 밑에 있거든요. 그러니까 서로 부족한 게 보완되는 궁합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 남녀간이라고 해도 굉장히 좋은 궁합. 여기서 시까지 궁합이 맞아놓으면 더 이상 말할 게 없는데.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있어요. 이 월도 보니까 지금 보니까 월, 이 계라는 글자하고 무라는 글자는 무게합이 됩니다. 이게 또. 그러니까 연, 월, 일시가 각자의 글자들이 서로 링크가 돼 있다는 거는 궁합적인 차원에서 굉장히 좋다는 것을 의미할 수가 있는 거죠. 필요한 오행이 대부분 잘 있어요. 대체로 잘 있는데 이 목기운이 조금 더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목기운. 그러면 왜 그러냐면 이분이 불기운인데 목기운이 있다는 얘기는 나를 도와주는 기운이거든요. 그래 이분은 술을 많이 마시면 안 됩니다. 이 목기운이 약하다는 얘기는 간담의 기운이 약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술은 아마 많이 안 마시지 않을까. 간담이 약할 수가 있는 거죠. 신체적으로. 그리고 색깔은 목, 즉 초록색이나 파란색이 잘 맞는 색깔이 되지 않겠냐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보면은요, 소화기가 조금 약할 수 있어요. 규칙적인 식사 습관을 가지지 않으면 이 소화기관이 좀 나쁠 수 있으니까 그거 좀 신경을 써야 될 것 같습니다. 저희 이사님이 원래는 e스포츠에는 별로 관심이 없다가 페이커 선수가 2017년에 롤드컵 준우승을 할 때 우연히 경기를 보고 패배하는 모습을 보고 오히려 팬이 됐다고 합니다. 게임을 좋아하는 사람들이라면 모르는 사람이 없는 페이커 선수가 무너지는 모습을 보고 가슴 속에서 무언가가 끌어올랐다고 하네요. 그래서 그 이후로부터는 지금까지 단 한 경기도 빠짐없이 경기를 챙겨보고 응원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저도 최근 촬영을 계기로 e스포츠에 관심이 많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부진은 있어도 몰락은 없다. 김정균 감독이 SKT T1이 경기력이 많이 떨어졌을 때 한 말이라고 합니다. 이런 말을 할 수 있다는 것은 자만이 아니라 그동안 열심히 해온 본인과 선수들의 노력을 믿는 자신감인 것 같습니다. 노력은 배신하지 않는다는 것을 깨우치신 것 같죠.
아무리 노력해도 운이 정말 너무 안 좋으면 결과가 안 좋다고 보는 것이 명리학자입니다. 하지만 명리학자야말로 누구보다 노력을 중요하게 여깁니다. 김정균 감독과 똑같은 생년월일시를 가진 분들이 모두 똑같은 성공을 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누구보다 노력을 했기 때문에 성공을 하는 겁니다. 좋은 운이 들어왔을 때 그동안 실패하면서 쌓아온 노력들이 결실을 되는 겁니다. 운이 아무리 좋아도 그동안 노력을 안 한 사람들은 절대 성공을 못해요. 사주를 보는 이유가 자신이 가진 재능과 특성을, 특징을 이해하는 데에 있습니다. 어떤 직업 또는 어떤 음식이 또 어떤 사람들이 나한테 잘 맞는지를 알고 자신을 갈고 닦아야 성공이라는 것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김정균 감독님은 좋은 선택을 했고 또 대단히 많은 노력을 해왔을 거라고 봅니다. 사주 테라피는 말 그대로 테라피를 해드리고자 사주 상담을 하는 건데요. 요즘 성공한 젊은 분들의 사주를 풀이하면서 오히려 제가 테라피를 받는 것 같습니다. 이번 컨텐츠를 준비하면서요, 성공은 결코 혼자만의 노력으로 이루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걸 다시 한번 그 김정균 감독을 통해서 한번 배워봅니다. 김정균 감독의 리더십, 본인이 가진 재능을 누구보다 잘 활용하고 타인의 재능을 발휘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이러한 대단한 능력을 가진 김정균 감독을 생각하면서 제가 앞으로 사주 테라피를 하면서 항상 명심하고 또 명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요, 앱스토어에 들어가셔서요, 사주 테라피 운세 어플리케이션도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